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연무장길에 나왔고요. 제가 2년 전에 유튜브를 찍은 게 있어요. 그 유튜브에서 저는 여기 성수동이 뜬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반신반의 하셨었는데 사실 지금 이렇게 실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실현을 좀 하나 도와드렸던 건물을 오늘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 연무장길 전반적인 거래 사례 아니면은 동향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제 58평, 연면적은 171평 코너자 건물입니다. 이 물건은 제가 올해 매수를 도와드렸던 물건이고요. 151억 5천에 매입을 시켜드렸고 그 당시에 이제 평당 2억 6천에 매입을 했습니다. 뭐 오늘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가장 최근에 팔린 게 평당 3억 5천에 팔렸으니까 단순 시세 차익으로만 예상을 해봤었을 때는 약 한 몇십억 정도를 이미 버신 셈이죠. 매입을 도와드렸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소문난 성수 감자탕에서부터 저기 디올 있는 그 라인 안에 무조건 들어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물건을 계속 파밍을 했습니다. 이 성수감자탕에서 이 디올 이 라인이 유동인구가 가장 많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동인구가 많으면은 어떤 점이 좋냐? 사실 임차인분을 우리가 골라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오시는 임차인분은 상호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누구나 다 아는 유명한 의류업체가 들어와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1층부터 4층까지 지금 일단은 사용을 하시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예전에 광고를 했던 금액이 이제 10억에 1억 정도, 네, 월세가 한 1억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서 뭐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계약을 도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뭐 단순 계산입니다. 일단은 뭐 취득가 대비 여기서 나오는 월세를 이제 연수익으로 나눠보게 되면은 이 건물은 무려 8% 정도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는 물건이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계신 건물주가 대출을 이용하셔서 건물을 매입했다 라고 하면은 자기 자본금이 그만큼 덜 들어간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대출을 한 80% 정도 받았다 라고 하면은 저도 참 신기한데 그 레버리지 수익률이 20%가 넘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연 20% 수익률이 넘는 곳, 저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바로 실현할 수 있었던 곳이 성수동 연무장 길입니다. 명도만 한 7개월 정도 걸렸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명도 방법이랑 뭐 금액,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명도시켰는지 만약에 좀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직접 연락 주시면은 제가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저쪽 안쪽에도 혹시 거래하신 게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좀 조심스럽긴 한데 아직 잔금이 안 된 상태라서 사실 이 골목길에도 하나 중개를 도와드렸고, 그리고 뭐 여기 메인길은 아니지만 저쪽 여기 그 연무장과 뭔가 이제 아뜰리에 길 쪽에 또 하나 계약을 도와드렸습니다. 사실 이제 이 골목길 보면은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뭐 차도 잘 못 다니고 되게 협소한 골목길인데 저거를 왜 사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사겠습니까? 결국에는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안쪽도 지금 저희가 이제 메인길에 있는데, 이 메인길 같은 경우는 사실 식당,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일반 음식점, 커피숍이 들어오기 힘들어요. 큰 업체가 아니면은. 근데 그 업체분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기 메인길에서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장사를 하셔야 되고, 사실 여기에 이제 뭐 소문난 성수감자탕만 먹으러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커피숍이라든지 음식점이 굉장히 즐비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뭐 장사도 좀 잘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곳이라고 판단을 해서 중개를 도와드렸습니다. 이제 성수동은 단순히 핫플이 아닙니다. 실제로 사무실, 공장, 쇼룸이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 곳이거든요. 원래 여기서는 이제 공장이라던가 그런 목적성을 띈 임차인들 또는 뭐 여기 건물주들이 있었기 때문에 뭔가 가장 많이 비교하시는 게 가로수길처럼 무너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가로수길보다는 입지 기반이 튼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성수역에서 연무장길로 들어오는 거예요. 성수역이 사실 2호선에 있기 때문에 여길 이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뭐 강남에서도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시청, 그 다음에 홍대에서 올 수가 있습니다. 성수동도 2호선 황금 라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울 핵심지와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무너지기는 어려울 겁니다. 성수동에서 가장 비싸게 팔린 물건 앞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가로 치면은 약 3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대지 37평에 연면적 91평. 근데 이 물건은 진짜 좀 장점이 되게 많은 물건이거든요. 왜냐면은 사실 이 건물이 전면이 끝나지가 않아요. 이쪽 하버드 영어학원 이 출입구부터 저기 알로라고 하는 이제 안경 업체가 쓰는 이쪽까지 사실 전면에 몰빵이 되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 이 물건을 대입한다 라고 하면 별로 안 좋은 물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안에 폭이 좀 좁을 거고, 그 다음에 전면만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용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가 있는데 성수동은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 건물은 제가 보자마자 딱 그 생각만 들었어요. 아, 여기에 어떤 임차인이 들어오든 저 여기 있어요 라고 충분히 다 어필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여기 이 알로라는 업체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막 임대료를 엄청나게 뭐 낮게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물건은 명도 없이 그냥 쭉 끌고 가실 물건일 것 같고요. 쭉 끌고 가더라도 임대료가 일부 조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적정한 시세 차익 노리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 건물을 명도를 하신다 라고 하면은 이 정도 전면을 가지고 있는 물건은 어떠한 임차인이든 너무나 잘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수동이 되게 웃긴 게 여기가 이제 연무장길인데 이런 안쪽에 있는 약간 자루형 토지 같은 데도 임차가 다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뭐 장사도 잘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뭐 비커도 들어와져 있고, 그 다음에 방금 지나갔는데 논픽션이라는 브랜드도 어떻게 보면은 여기 임차인분들이 매출이 그 어떤 의류 브랜드는 여기 성수동에서만 나오는 월 매출이 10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금년 한 8월 정도에 거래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매매 금액은 110억, 대지는 36평, 연면적 52평, 평당 한 3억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이 뒤에 있는 물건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성수동 연무장길에서 가장 잘 산 건물입니다. 이게 전면은 좀 작아 보이는데 이게 측면, 그 다음에 후면까지 이제 양면도로, 어떻게 보면 이제 삼면 코너로 되어 있는 물건이라서 이 건물은 절대로 이제 부시지 말고 이대로 만약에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전면, 측면, 후면 자체가 다 광고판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임차인이 또 들어오든지 간에 너무나 잘 사용하실 것 같고, 이 입지가 여기는 이제 뭐 평당가로 계산할 건 아니고요. 여기는 볼륨 자체가 110억, 100억 초반에 가까웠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볼륨은 이제 뭐 100억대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실제로 들어가는 돈은 만약에 대출을 받으면은 공격적으로 한다면 한 20, 30억으로 이 정도 물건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110억 원에서 만약에 이 건물을 다 명도시키고 임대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명도비라던가 그런 게 좀 추가가 당연히 되겠지만 그냥 단순 계산으로 하자면은 이게 3억에 팔렸는데 벌써 여기보다 조금 멀어지는 입지에서 평당 3억 5천을 찍었으니까 얘는 시세 차익도 일단은 낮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명도를 다 하면은 네, 수익률이 한 10% 정도까지 나올 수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물건 사신 분은 진짜 잘 사신 거예요.
아모레퍼시픽이 23년 5월에 320억에 이 물건을 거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대지는 126평, 연면적은 215평인데 아마 지금 공사 중이라서 증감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게 평당가인 것 같은데 그 당시에 평당 2억 5천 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최고가였고요. 2년밖에 안 지났는데 팔진 않으시겠지만 만약에 판다, 그 다음에 지금 시세로 그냥 내놓는다 라고 하면은 약 한 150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벌써 올린 건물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와서 보니까 뭐 아모레 성수, 그 다음에 오설록 티하우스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티하우스가 뭔가 킥이 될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동양적인 문화를 느낄 수가 있는 티하우스를 여기서 운영을 함으로써 여기 사람들이 진짜 이제 줄 서가지고 먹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예를 들어서 평당 2억 5천에 나왔다라고 하면 대출이라던가 뭐 그런 게 아주 깔끔하게 나와요. 왜냐면 주변에 벌써 2억 5천 이상으로 찍혀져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는 자기가 이제 최고점을 찍는 거라서 사실상 대기업 또는 뭐 개인 중에서도 돈이 현금 보유량이 많으신 분이 아니면은 사실 이거를 매입하기가 힘들다, 또는 엄청 신용이 좋아야지 은행에서 믿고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매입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 320억이거든요. 320억이면은 2년 전으로 만약에 돌아간다, 경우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강남도 가도 되고 한남동도 가도 되고, 그 다음에 강남, 한남 또는 뭐 성수에서도 사실 대로변 쪽을 좀 바라볼 수 있는 물건인데 엄청난 배팅을 하신 거죠, 진짜. 이 건물도 이제 117억에 거래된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39평, 연면적은 43평짜리 물건이었고요. 평당 2억 9,800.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연무장길에서 3억 원에 가장, 또 그 당시에는 살짝 좀 의견이 좀 갈렸어요. 잘 샀다 못 샀다. 근데 이 물건 진짜 굉장히 잘 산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물건은 매도인이 직접 명도해 주는 조건이었어요. 명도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글로벌 의류업체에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게 43평인데 뭐 월세가 한 1억 정도로 맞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은 <clears throat> 결국 명도가 필요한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분은 명도비까지 그 당시에 3억이라는 평당가는 굉장히 높은 수치였었지만 명도비까지 지불을 하게 된 셈이니까 훨씬 더 지금 이렇게 빠르게 좋은 임차인으로 맞출 수가 있고, 연수익률도 아마 굉장히 높게 나오실 거고, 그리고 뭐 벌써 시세 차익을 얻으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명도가 되는 물건을 좀 잡으시는 게 좋은 게, 그쵸? 왜냐면은 equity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만약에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용을 하신다 그러면은 가끔씩 이제 이런 물건이 있어요. 명도를 안 하면은 100억, 명도를 하면 110억. 근데 이 10억이라는 금액이 저희는 대출로 땡겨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건물을 이제 한 10억 정도 자기가 이제 명도해 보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이 10억이라는 금액이 고스란히 온전히 돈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적으신 분들 또는 공격적인 대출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가 되는 건물 보시면 좋은데 지금 성수동은 사실 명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리하면 성수동 투자의 핵심은 딱 세 가지예요. 첫째, 명도. 수익이 나려면은 필요하지만 사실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사실 명도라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임차인과 잘 협의를 해서 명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받는 임대료보다는 훨씬 더 엄청나게 폭발적인 임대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명도를 꼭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둘째, 임차인 수요입니다. 뭐 당연한 말인데 수요가 많아야지 이제 본인 건물의 가치가 올라갈 텐데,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입지를 좀 잘 보시면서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여기 이제 메인길 같은 경우는 매물도 없을 뿐더러 이렇게 약간 사이길 사이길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사이길도 충분히 이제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투자하실 때는 조금 더 꼼꼼히 물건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눈으로 좀 바라보냐라고 했었을 때는 임차인이 아, 내가 여기는 사용해서 수익이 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이제 그 건물에서 수익이 나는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째, 입지의 탄탄함입니다. 지금 뭐 연무장길 굉장히 핫하죠. 근데 아직 여기 성수동 같은 경우는 개발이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 젠틀몬스터 사옥이라든지 아니면 크래프톤 사옥 등 여러 가지 이제 호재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좀 먼 이야기이긴 하지만 성수 전략정비 1, 2, 3, 4 지구가 한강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호재로 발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 뭐 가로수길처럼 꺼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가로수길보다 조금 더 좋은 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그쵸, 여기 입지가 탄탄하다. 그 다음에 사무실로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성수동은 지금도 계속 레벨업 중입니다. 제가 2년 전 예측했던 것처럼 말이죠. 앞으로 2년 뒤에 여기 성수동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